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셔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노예와 같은 삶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노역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한탄하고 하소연하고 울부짖어 하나님께 아뢰니 그 소리가 상달되었다 그랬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응답은 어떠한 모습이었나요? 유황불로 떨어뜨려 바로 왕의 궁궐을 불사르거나 또는 바로 왕의 생명을 걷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레위 가정에 한 아이가 태어나게 하셨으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한 아기가 태어나니 그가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 하여 모세라 그 이름을 지었다 그랬습니다. 모세를 자라나게 하시고 그가 다혈질이었습니다. 성품적으로 아직 준비가 되지 아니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그를 살인자로 쫓겨나게 하시고 미디안 광야로 부르셔서 그곳에서 사십 년 동안 그의 성품을 훈련시키게 되니 천하의 온유함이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다시금 모세를 보내셔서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 바로 이 한 사람을 세우셔서 역사를 이뤄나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은 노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죄악으로 관영하여 더 이상 하나님께서 참아보지 못할 때에, 못하실 때에 사십 일 동안 주야로 비가 내렸습니다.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하여 먼저 준비하신 자가 있었으니 노아 아니었겠어요? 의인으로 당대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자를 백이십 년이라고 그랬습니다. 노아의 방주를 짓는 기간이. 그러나 참고 인내하고 약속의 그 말씀을 바라보는 자를 통하여 재창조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요셉도 마찬가지 아니었겠습니까? 칠 년의 환란 기근 속에 먹을 것이 없어 야곱의 가족들 식솔들이 다 죽어가는 처지에 이르렀을 때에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을 더 중다하게 번성하게 하시기 위하여 한 사람을 준비시켰으니 요셉 아니었겠습니까? 그를 먼저 애굽 땅에 보내셨어. 여러 많은 우여곡절 훈련의 과정 거친 다음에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세워 그 역사 가운데 애굽으로 이주하게 하시고 중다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의 민족으로 세우시는 역사는 바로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암울한 시대, 미래 소망이 보이지 않아요. 어둠이 짙어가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더 주눅들고 가라앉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한 사람을 세우셔서 역사를 이뤄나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경의 역사요, 세계의 역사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주의 나라 세워나가시기 위하여 한 사람을 낳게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고 성품으로 훈련받게 하시고 또 그와 같은 그릇이 되었을 때에 그를 사용하여 새 역사의 물꼬가 트게 하시고 새 역사의 지평을 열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이와 같은 이와 같은 모습을 바라보며 여러분의 마음에 그와 같은 소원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 때는 아니더라도 내 자녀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감당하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소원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리더가 되기를 꺼려해요. 그저 평범하게 소시문으로 조용하게 눈에 띄지 않게 알콩달콩 그저 나만을 위하여, 아니면 범위가 내 가족만을 위하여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려가는 모습이 더 많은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너무나 단순한 결론으로 귀결되지 않나요? 나 한 사람 추리기도 바쁜데, 나 한 사람 먹기도 힘든데 하물며 다른 사람들까지라니, 내가 왜 그런 사람들까지 그 사람들까지 신경을 써야 돼? 리더의 자리로 나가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따르는 기독교 신앙은 그렇지 않아요. 나라고 하는 울타리를 넘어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 우리를 생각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러니 나보다는 우리를 강조하는 그 모습인데요. 나아가서 나라와 민족, 열방을 가슴에 품고 심지어는 그 바운더리가 어디까지 갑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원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까지 가슴에 품기를 원하는데요. 선교하는 교회, 산돌중앙교회, 세상은 어떨지 몰라도 우리의 교회 자녀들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교회 안에 빛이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교회 안에 소금이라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그 바운더리가 세상이었습니다. 어둠을 밝혀나가는 존재, 산 위에 동린이 숨겨질 존재가 아니다. 등불을 켜서 등경 아래 두는 것이 아니라 등경 위에 둔다 그랬어요. 어둠을 밝히는 모습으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중에 그렇게 생각하겠죠? 목사님 맞아요. 이 어두운 시대에 정말 인물이 필요하고 사람이 필요하고 그래야지 소망을 가질 수 있겠어요. 그런데요, 인정하는데요, 그런데 내 자녀는 아닌가 봐요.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 왜 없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잣대로 우리의 자녀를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러니 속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우리 한음성으로 하겠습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떠했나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결같이 그런 리더 또는 리더십을 발휘할 만한 그와 같은 존재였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그 성격이 불안정했습니다. 다혈질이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안드레는 소심한 성격이었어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아주 높은 자리 차지하려고 하는 욕심이 많은 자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살펴보면 그에게 어떠한 리더십의 어떠한 그 potentiality, 이 가능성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초대교회를 세우는 일에 믿음의 영웅들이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의 존중을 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완전히 로마 이 세계를 upside down, 뒤집어 엎는 역사에 귀한 주춧돌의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들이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역사적으로 인물들을 연구해 보면 이 탁월한 리더들 가운데는 어린 시절의 그 모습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체격도 볼품 없었고 남보다 뛰어난 면도 없었던 자들이 왜 그렇게 크게 쓰임을 받았는지 리더십을 연구하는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십팔 세기 유럽을 정복했던 나폴레옹은 그 작은 키로 인해서 늘 열등감을 가지면서 어린 시절로 자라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에브라함 링컨, 미국이 가장 존경하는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키가 너무나 장대같이 커서, 그런가 하면은 못생긴 얼굴로 인해서 그것이 어릴 적 그의 삶에 늘 따라다니는 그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어내는 혁혁한 공을 세웠던 영국의 윈스턴 처칠 수상은 어렸을 때에 몸이 허약했습니다. 말까지 더듬었어요. 제대로 말을 똑바로 발음하지 못해서 어린이들에게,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았던 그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세계 최고의 리더십 전문가로 말할 수 있는 워렌 베니스는 그의 책 리더와 리더십이라고 하는 책에서 어떠한 연구 논문을 발표했는가? 자신이 직접 만나 연구한 구십 명의 리더들 가운데 이른바 리더다운 그 모습을 갖추고 있는 자들은 아주 소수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것으로 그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우리가 연구했던 리더들은 너무나도 인간적이었다. 키가 큰 사람과 작은 사람, 발음이 분명한 사람과 모호한 사람, 훌륭한 외모를 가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등 추종자와 리더를 구분 지을 만한 분명한 신체적인 특징이나 스타일은 없었다. 그렇게 그 책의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적인 리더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용하시는 리더십의 스타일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으니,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이 성품과 인격에 있어서 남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릴 적부터가 아니라 그와 같은 모습이 되었을 때에 그 그릇으로 만드시고 형성하신 하나님께서 마침내 일을 맡기시고 역사를 주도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성경을 보면 위대한 전도자여 리더인 이 사도 바울이 이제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제 리더십을 발휘할 때가 되었으니 조언으로 조언으로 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리더가 갖춰야 할 자질에 대해서 그와 같은 말씀에 명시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리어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리더의 자질을 가만히 살펴보면 어떠한 능력을 갖춰야 한다, 어떠한 기술이 있어야 된다, 어떠한 실력이 있어야 된다 하는 부분은 그 많은 자질 중에 오직 하나, 가르치기를 잘하며, 그거 한 가지 외에는 없어요. 다 나머지는 성품과 인격과 덕목에 관한 그와 같은 모습으로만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오늘날 이 시대의 리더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되느냐? 성품, 자질 그 모습이 아니라 또한 사적인 생활, 인자함이나 공평함이나 도덕성, 그와 같은 자질은 뒷전이에요. 그저 어떠한 모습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사용하려 하는가, 실력이 있느냐, 능력이 있느냐, 자신에게 맡겨진 임무와 과업을 능숙하게 잘 처리하느냐, 그러면 오케이.
도덕성, 윤리성, 사생활 또는 인품, 성품 그런 거는 아니다. 이것이 오늘날 세상이 세상이 추천하는 리더의 모습이니, 오늘날 세상은 점점 죄악이 관영되어져 가고 도덕은 무너지고 윤리는 깨어지고 적당한 거짓말은 수용이 되어지고 그와 같은 모습으로 인하여 국회뿐만이겠습니까? 모든 삶의 영역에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세상이 되고 말았으니, 공의는 하수와 같이 흘러야 되는데 높은 곳에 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은 것인데 세상이 그처럼 변해져 가고 있는 것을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과연 이 모습이 괜찮습니까? 그렇지 않음을 알잖아요. 세뮤엘 리마라고 하는 리더십 분야의 한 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과 상반되는 행위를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은 정서적으로 심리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지도자의 자리에 앉아서는 아니 된다, 그렇게 주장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쉽게 설명하자면 겉다르고 속다른 그 모습으로 일을 주도하는 사람은 결코 리더의 자리에 서면은 아니 된다. 정서적으로 불안한, 시간이 가면서 결국 그 이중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드러나게 되니 존경받지 못하는 자가 되고 리더의 모습에 설 수가 없다, 그런 말이죠. 쉽게 말하면 리더는 연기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목사인데 강단에서 설교를 아주 번지르르하게 잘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말씀만 들으면 사랑이 넘치는 것 같은데 가마를 끼치고 사람들에게 항상 친절한 모습으로 웃음으로 대하는데, 그런데 알고 보니 뒷전에서는, 이 가정입니다. <laughs> 뒷전에서는 가지 말아야 할 곳에 몰래 찾아가고, 그런가 하면은 인정머리가 없어서 어려운 자를 바라볼 때 도려하지 아니하고 외면하고, 그런가 하면은 돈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나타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제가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마귀가 알아서 도망치겠습니까? 병마가 물러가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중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날 주어지는 임무를 잘 처리한다고 해서 그것이 리더의 모습이 되느냐? 아니요. 그의 속이, 성품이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설 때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일터에서 갖출 믿음의 사람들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경우 사람의 눈치를 봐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면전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해야 하고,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이 아니라 성실함으로 오직 주를, 주를 두려워하여 그와 같은 모습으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자녀들이 좀 지능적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와 내 아내, 나와 내 남편, 뭐 그와 같은 모습에서 유전 인자가 뭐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무 속단해서 아이고 지능이 부족해서 남들보다 두 시간은 더, 두 배는 더 열심히 하는데도 쫓아가지를 못해, 뭐 이런 생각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 쓰시는 일꾼으로 세운 일에 잣대가 되지 않는 줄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조건이요, 그것이 잣대가 아니다. 하나님은 성실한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성실은 뭐 단순히 근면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신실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실한 성품으로 또한 근면성을 가지고 그렇게 살려고 하는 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중에 그런 생각 가지십니까? 아유, 그런데요 목사님, 제가 자녀들에게 성품으로 본을 보여야 되는데요, 제가 그러지를 못해서 욱하는 성격 때문에 자녀에게 때로는 아픔을 주고 힘들어요. 그래 제가 어떻게 자녀들을 가르쳐야 될지 양육해야 될지 자신이 없어요. 뭐 그와 같은 마음을 갖는 그런 모습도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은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그 자녀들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래, 나는 능력이 없어. 나는 이제 너희 세대에 그와 같은 그런 세상에 대한 해박한 지식도 없어. 그러니 나는 하나님께 기도한다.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 그런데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그 방법을 어떻게 보여줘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맡기고 기도하는 그 모습을 통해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 모습은 우리가 갖춰야 된다, 그 말이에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가정에 환난이 임하고 풍파가 일고 사업적으로 기울고 힘들 때에 주님을 의지하고 새벽 제단을 쌓고 눈물로 간구하고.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이 말을 듣지 않고 믿음에 떨어져 너무 늦게 들어오고 들어왔을 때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는 자녀는 바뀌지가 바뀌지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 그러니 주님께 맡겨야 되는데 누가 우리의 자녀들을 키워나가는가, 성품을 훈련시키시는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때부터인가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물론 태어나기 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시지만, 그러나 내 손을 떠나간 것처럼 느끼고 여겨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게 말미암아 우리의 자녀들의 성품을 변화시키시는 줄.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환경과 여건과 조건, 상황을 주님의 손에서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시니 우리의 자녀들의 환경도 여건도 조건도 상황도 주님께서 만들어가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같은 과정을 통해서 때로는 아픈 때가 있어요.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빚어가시고 만들어가시고 세워가시는 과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때 우리가 주님께 맡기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세요. 외면하지 아니하세요. 자, 오늘의 말씀이 주는 영적 교훈이 그것인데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요셉의 이야기죠. 성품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요셉을 어떻게 변화시켜 나가시는, 여러분 요셉을 변화시키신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의 내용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알아요. 감옥에 두 관원이 갇혔습니다. 술 맡은 관원, 하나는 떡 굽는 관원. 바로왕 옆에서 바로 수종을 드는 자니 그 위치가 상당히 높은 그 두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감옥에 갇혀서 수종을 들고 있는 요셉은 죄 없이 그곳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억울하잖아요. 보디발의 아내가 모함했습니다. 고자질을 했습니다. 요셉이 와서 자기를 겁탈하려 했다. 그러니 그 말을 들은 보디발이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감옥에 가두게 되는데, 여러분 그 당시에 그와 같은 말을 들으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 당연히 당장 죽여버리고 마는 것이 그 시대의 모습이었는데 보디발이 요셉을 죽이지 않아요. 감옥에 가두어요. 왜 그런가에 대해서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피난시키셨다. 그 여인이, 이 보디발의 아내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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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근거리며 이 거머리처럼 달라붙어 요셉에게 다가가더니, 그러니 보디발이 요셉도 잘 알아요. 자신의 아내도 잘 알아요. 자신의 아내가 요조숙녀가 아니라는 것도 알아요. 그저 그런 모습이라는 걸 알아요. 그러니 요셉을 죽이지를 못해요. 그러니 자신의 아내로부터 이 요셉을 떨어뜨려 놓으려고, 그래 감옥에 두면 아마 못 쫓아갈 거야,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감옥에 두었다, 뭐 그런 우스운 해석을 하는 그와 같은 모습도 제가 듣게 되었는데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이 감옥에 억울한 모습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꿈을 꿉니다. 그리고 또 꿈는 관원장도 꿈을 꿔요. 그런데 이해를 할 수 없어요. 해석이 되지 않아요. 근심스러운 얼굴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요셉이 봅니다. 그래서 요셉이 묻지 않아요. 그러니 이 관원장들이 자신의 꿈을 설명을 해요. 오늘 구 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서 짜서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이게 구 절이 아니고 몇 절이에요? 십 절, 예, 십 절, 십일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그 꿈을 들은 요셉이 해석을 하잖아요. 세 가지는, 나무 세 가지는 사흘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사흘 안에 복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금 왕을 수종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꿈의 내용을 우리가 들어도 길몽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 복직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니 요셉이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경화드립니다. 아마도 그렇게 축하를 드렸을 것 같습니다. 그 술 맡은 관원장이 신이 났겠지요. 다시금 복직이 될 것이다. 그런데 그 꿈을 해석하는 요셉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다 그랬어요? 이 사람이 복직이 되면 애굽 왕 곁에서 수종들게 될 것인데 그때 나를 기억해서 나의 억울함을 바로 왕에게 말씀드리면 내가 이 감옥에서 풀려나지 않겠는가, 그와 같은 생각을 가져요. 그래서 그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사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힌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요셉이 잘한 것입니까? 잘못한 것입니까? 여러분이 그 여러분 이 술 맡은 관원장의 자신의 하소연을 말하여 나를 풀어주게 하옵소서 한 것이 잘한 것입니까? 잘못한 것입니까? 우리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쉽게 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의 그 말을 기억하지 못하게 만드세요. 그것이 오늘 사십 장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왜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요셉이 여전히 사람을 의지해요. 어릴 적에 어떤 형제들보다도 더 사랑을 독차지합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왕자와 같은 채색 옷을 입으며 그렇게 컸으니 아버지를 의지하는 그와 같은 성품으로 자라났어요. 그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가 하면 애굽의 노예로 잡혀오게 되었는데 보디발이 그를 총애합니다. 그러니 보디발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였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요셉의 마음에는 그렇구나, 그렇구나, 사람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총애해서 이처럼 일을 이끌어가는구나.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그 뒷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하셨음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요셉은 그러지 못해요. 그것이 습관이 되고 성품이 되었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그와 같은 성품으로 만들어 가시고 빚어가시고 깨뜨리시고 다시금 세우시기 위하여 그 감옥에 더 두신 날이 이 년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는 가운데 요셉은 느꼈겠죠. 그 사람이 왜 나를 기억하지 못하지? 그렇구나, 내가 사람을 너무나 의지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와 같은 마음을 갖지 아니했겠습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이제는 성인이 다 되어 자신의 소신대로 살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을 바라보면서 한편으로 그것이 눈물이 되고 기도의 제목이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행해야 할 것이 있으니 끝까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때로는 눈물로 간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능력이 없어. 너를 이끌 만한 그와 같은 도울 수 있는 재물도 없어. 그러나 나는 믿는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나에게 주셨어. 그래서 지금까지 기도하며 너를 그렇게 사랑으로 기도하며 키워왔던 거야. 나는 너를 위해 기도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니 너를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울 줄 믿어. 이와 같은 고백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말하면서 기도할 때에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품을 변화시켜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시대의 일꾼으로, 리더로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도 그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